일 초면 펼치고 일 초면 접고 펼치는데 1초 접는데 1초 쉽게 펴고 접는 초간편 모기창 순간 들떠서 모기침입 노 무려 8cm 하단 안심커버가 상면에 모두 다 들썩들썩 움직여도 모기침입 철통 방어 지긋지긋 모기 자잘한 날벌레 지저분한 허리 틈틈없이 철통 방어! 1초 만에 펼치고 1초 만에 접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무려 8cm 하단 안심 커버가 사명 모두 철통 방어해줍니다! 자다가 움직여서 틈새로 모기가 침입하던 기존 자사 제품과 달리 모기가 침입할 틈이 없으니까 더 좋겠죠! 여기에 썸머 패치 30장까지 더! 이제 하단 안심 커버가 있는지 썸머 패치까지 함께 해주는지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높이 85cm 넉넉한 사이즈 전용 베개 쏙 넣어 보관과 휴대 편리 캠핑가서도 자박할 때도 나물, 생선 말릴 때도 다리, 날벌레 전력 차단 모기장도 자리 차지 없이 진짜 편하고 좋은데 이 패치까지 함께 해주니까 진짜 대박이네요 싱글 사이즈와 전용 베 특별 구성! 썸머 패치까지 서른 장 더! 기존 59,600원에서 50% 특별 할인! 초대박 할인가! 29,800원! 딱 만원 추가하시면 더블 사이즈와 전용 배! 썸머 패치까지 서른 장 함께 드리면서! 기저가 39,800원! 아이방에 하나! 부부방에 하나! 부모님 댁에도 보내드리면 효도 중에! 효도! 지금 빨리, 쳐화 주세요!